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내고왕 같은 컨텐츠를 해주세요. 내고왕 같은 컨텐츠가 뭐야?
내광 그 엄청 떴잖아요. 그 저기 누구냐, 그 연예인 그 남자애 그 아이돌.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거지. 막 어디 다른 브랜드 이제 예를 들어 오늘 파인파티클 대표님 인터뷰 막 하면서 이제 뭐 100개까지는 오버하고 <laughs> 그러니까 10개 뭐 준다든지 아니면 뭐 할인 뭐 한다든지 뭐 이런 거.
빛나는 형님이 그거 했잖아. 비슷한 거. 벚꽃 에디션.
아, 그런 거.
완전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그거 진짜.
예. 그러니까 그런 거지. 예, 빛나나루님이 저거 화이어볼에 요청을 해가지고 화이어볼이 만들어 놓은 것처럼 우리도 뭐 만들어줘요?
만들어줘. 만들어주라고. 만들어주라고.
뭐
나도 벚꽃 에디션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나만 주라고.
피드헤드샵?
응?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나 카테크 팀장이 나한테 그랬거든. 장난 삼아서. 장난인지 진심인지 모르겠는데 그 리플렉션 로고 박혀있는 커스텀 그 무성광 데키 만들어주겠다고 나한테 그랬거든.
아,
그래갖고 장난, 그러니까 말로는 아, 네, 괜찮아 이랬는데 진짜 얘기해볼까 봐.
예.
야, 우리도 그거 막 루미너스 그런 거 하듯이 뭐 어디 동호회랑 하듯이 나도 같이 해주라고 그런 거.
리플렉션 뭐 에디션 하나 만들어 진짜?
그러니까 뭐가 좋을까? 무슨 케미컬이 좋을까? 그러니까 제일 무난한 건 솔직히 카샴푸가 제일 무난하긴 한데,
말 나온 김에 말 나온 뭐 내가 한번 할 수는 있어요. 예, 근데 안 팔리면 어떡하고 재고 어떡할 건데?
응?
안 팔려서 재고 남은 거 어떡할 건데?
나눠주면 되지. <laughs> 눈 떨리고 봐 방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도 그런 거 하면 좋겠다 이거지. 뭐 굳이 리플렉션이 한 게 아니라 시청자들이 좀 원하는 그런 요소를 특별하게 그 리미티드 에디션을 만들어서 뭐 그렇게 뭐 시즌별로 주면 주지 않겠냐. 이번에 벚꽃 에디션 노렸듯이
라인 리플렉션으로.
라인 리플렉션이구나.
<laughs> 그러니까 아예 제품 그 라인을 이제 리플렉션 뭐 가장 리플렉션 휠, 그러니까 오토 그루밍 케미컬처럼.
아, 난 그걸 하고 싶어. 그러니까 내 이름의 케미컬이라기보다는 콜라보를 하고 싶은 거지.
뭐요? 예.
내 이름의 케미컬이 아니라 예를 들면 이 파인 파티클 예를 들면은 파인, 그러니까 예를 들면 라벨에 파인 파티클 X 리플렉션 해놓고 난 원하는 게 라벨을 리플렉션 느낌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어 나는.
아, 안 팔리면 어떡할 건데?
그러니까 약간 있잖아, 나 메탈 스티커를 붙이는 거지 여기다가. 이쁘잖아. 우리는 그거잖아. 광택이 이제 우리는 중요한 거니까 크롬 메탈 스티커로 된 라벨지를 붙이는 거지 우리는.
아,
라벨지가 그런 거예요.
자 봅시다.
가능해요 그게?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한데 자 봅시다. 지금 시청자 해주신 분이 50명이고 우리 구독자 몇 명이에요?
그건 비밀이지.
왜 비밀이야?
아직 우리 비공개되어 있잖아.
자, 내가 솔직하게 오픈할게요.
난 그런 거에 연연하고 싶지 않아. 응.
하나 제품 만들려면은 기본 수량이 1000개예요.
응. 총에 만들어서 팔면 되지.
안 팔리면 어떡할 거냐고.
근데 사람들이 여기 입소문 내주시겠죠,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러니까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어쨌든, 만들 수는 있는데 1,000개를?
투자해줄 수 있어, 없어? <laughs>
내가 돈이 어딨어. <laughs>
아, 이거 팔면 돈이지, 그거.
아, 1,000개?
이런 거 만들면 최소 단가 얼마예요? 5,000원 가능합니까?
아, 단가 얘기하면 안 되지, 단가는.
그러니까 5,000원 가능하냐, 그러니까 5,000원은.
뭐 판매가? 판매가 5,000원?
이번에 봤어요, 안 봤어요? 빛나는 하루님. 5,900원. <laughs> 가능해요? 5,000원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가능하죠.
아, 가능해요? 그러면 5,000원에도 남는다는 얘기네?
물을 이제 500ml 기준에 물을 495ml 타면 되지. <laughs>
아예, 그분은 그 농도 2배 했잖아. 향 진하게.
가능은 하죠. 예.
그러니까 솔직히 5,000원은 나도 오버한 건 아는데, 나는 그래. 나는 모르겠어. 근데 나는 케미컬 성능적으로는 내 색깔을 못 살릴 것 같아, 나는.
봐봐, 피드님 버전 케미컬은 호불호가 아주, 이게 레드님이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신 거야.
나는 별로 성능에 관여하고 싶지 않아. 그냥 라벨지만 이쁘게 만들고 싶어, 나. 그러니까 크롬 라벨지 만들어 달라니까? <laughs> 일단 한번 해보자고. 한번 해보고 말하라고.
2,000원에도 만들 수 있어. 2,000원에.
아, 2,000원에?
500ml에서 499ml가 물이면.
양아치다, 진짜.
<laughs> 아니, 양아치가 아니라 나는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구독자들한테 그런 걸 하면 좋겠다고?
좋은 원액은 한 방울만 넣어도 500ml면 충분해요, 진짜.
그렇게 안 만들어줄 거잖아.
만들면 만들 수는 있어.
그러니까
아니, 뭐 어쨌든 간에 뭐 그치, 뭐 이런 것들은 에디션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막 LM 그래핀 스프레이 같은 그런 퍼포먼스 나오게 5,000원으로.
미쳤어요? 1,000개면은 5,000원에 1,000개면은 얼마야? 500만 원이야. 물론 이제 판매가의 기준이지만.
실제 나가는 거에 500만 원 아니잖아.
진짜 내가 고민을 해볼게, 진짜. 근데. 예.
했어요. 웃자고 한 얘기예요.
진짜 고민을 해볼게. 1,000개 한 500개만이라도 어쨌든 진짜 한정판으로 이게 사용을 하시라는 게 아니라 뭐 라벨 이제 그 뭐냐 그 보관지.
그러면은 이 투명 용기에다가 라벨 이제 크롬 라벨지에다가 거의
크롬 라벨지요?
아까 얘기했잖아. 리플렉션 느낌 나게 크롬 라벨지.
그 라벨지 값만 5,000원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거기다가 케미컬을 펄을 넣는 거지.
<laughs>
fireball처럼 반짝반짝하게.
그래요?
진짜 완전 진짜 가지고 이거 컨셉 그냥 반짝반짝이야. 그냥 반짝반짝. 개반짝반짝. 그냥 보여주는 이미지가 그냥 반짝반짝이야. 성능은 딱 기본적으로 받쳐줘야 되고, 성능은.
<laughs> 단가 올라가는 소리 들린다?
아,
<laughs> 맞아. 띠링띠링 띠링띠링.
야, 어찌됐든 간에 뭐 그걸 평생 팔 것도 아닌데 뭐 이벤트로 하는 거고.
아, 그쵸.
아니, 뭐 솔직히 안 해요. 뭐 웃자고 한 얘기고.
아니야, 근데 난 관심은 있어. 예. 아니, 그러니까 그 장사해서 돈을 번다는 거보다 그냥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이벤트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랑 우리만의 그걸 만드는 거지.
나는
그러니까 다들 또 의리로 또 소장용으로 구매해 주신다고 또 그러시네. 예.
그러니까 그지. 이제 저는 성능은 상관없어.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서 누가 봐도 이건 리플렉션이야.
아, 알았어. 그러면은, 아, 진짜 내가 고민 한번 해볼게요. 한 500개면 되잖아.
어차피 우리는 그렇게 많이 안 뿌리니까 우리는.
우리가 지금 뭐 저기 AD 태호님이나 저 세알남이나 그분들처럼 구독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난 궁금해.
<laughs>
만약에 판매용이 아니야.
예.
그냥 나눠드릴 용도야. 인증이 필요해요?
500개. 아, 판매용이 아니면 솔직히 인증 안 해도 되긴 해.
좀 더 수월해진다 이거죠?
그거를, 왜냐면, 아, 그쵸. 그러니까 판매를 해서 내가 그 사적인, 그러니까 이익 창출이 목적이 아니고 그냥 하는 거면은, 예, 그냥 아는 사람한테 주는 건데 왜 파는 게 아니잖아.
나눠드리는 거지.
내가 이걸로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내한테 사적으로 내가 돈을 버는 거야.
대신 투자금을 회수 못하잖아, 사장님.
그게 진짜 이벤트인 거죠. 그러니까
500만 원을 투자해줄 거예요?
내가 돈 좀 더 벌면, 아, 통장에 돈이 없어.
많이 벌었잖아, 이제. <laughs> 솔직히.
부가세.
아니, 똑같이 여기 빛나는 그렇고 세알남도 다 똑같아. 이런 얘기하면 똑같아. 돈이 안 쌓여요.
그러니까 이쪽의 특징이 뭐냐면요.
돈이 안 모여요.
다들 이제 세알남 두 분들도 그렇고, AD 태호님도 그럴 거고, 그리고 뭐 빛난 하루님도 그럴 거고, 다 재고야.
근데 기블리를 뽑았어, 그러면. 아, 맞다. 우리 그 얘기 했잖아.
뭐?
1000명 되면, 1000명 됐을 때 드라잉터를 만들었잖아.
아, 그쵸.
다음 이제 목표치 됐을 때 그런 걸 또 해서 할 거라 그랬었잖아.
예. 아,
이거를 다음 목표 때 이렇게 해보는 게 어때요? 특정 우리가 원하는 구독자 수가 채워졌을 때.
10,000명 되면은 내가 500개 지원해줄게, 진짜 만들어서.
나는 계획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확실하게 구독자 수 공개를 못하지만 확실하게 말씀드린 건 일단 10,000명은 한참 벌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내가 9,000명대가 되면은 그걸 풀어놓을 계획인데 공개로 돌릴 예정인데 그러면은 그래서 만약에 1,000명이 됐어.
그러니까 그래서 10,000명. <laughs>
아니, 10,000명이 찍었어.
예.
그러면은 이제 그런 기념적인 무언가를 할 건데 물론 뭐 그건 이거 마사장님한테 떠줄 수 없지.
네.
나도 이제 어느 정도 투자를 해야지 같이. 이제 그거 해가지고 콜라보를 해서 나눠드리는 그런 거나 혹은 업체들한테 부탁해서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할 수 있게 만드는 좀 그런 걸 계획은 하고 있어요. 뭐 이거는 뭐 지금 당장 얘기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소문을 내서 1만 명을 찍으면은 만들어질 것 같아요.
예.
이 부분은.
어쨌든 내가 여기서 말씀 약속을 할게요.
10,000명 찍으면.
10,000명 찍으면은 우리 케미칼 에디션 만들어서 뭐 증정을 그냥 드리던 뭐 싸게 뭐 저렴하게 팔던 만들어는 드릴게. 10,000명 되면은.
들었죠 여러분? 10,000명을 빨리 찍어야 돼요 지금.
예, 10,000명 되면은 내가 약속했어. 여기 다 보시는 분들 앞에서 내가 약속한 거야.
생각보다 스케일이 커질 수도 있어 이 부분은.
아니, 나 500개까지만 일단. <laughs>
500개까지만. 일단 500개라고 정하지 말고 일단은
알았어요.
10,000명이라고 해서 500명이 보진 않아요. 어차피 한 번에 라이브를.
아니면은, 아, 그럼 나벨지 또 단가가 엄청 나겠네. 아,
그런 디자인적 얘기는 뭐 그때 가서 고민을 해봐도 되는 거니까.
구독자 이름으로 한 번씩 이렇게 인쇄를 해주는 거지. 어? 예를 들어 이제 뭐 우리 리플렉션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냥 뭐 여기 있으면 뭐 이렇게 라벨 딱 만들고 뭐 from reflection to 누구누구 그러니까 그 사람을 위한 오직 한정 에디션.
아, 그치, 그치, 그치. 이런 거 하려면 이렇게 제대로 해야지.
음.
오직
옷 당첨자들만을 위한 대신 조금 늦어지긴 하겠다.
너님을 위한. 아, 그치. 손이 많으니까 좀.
라벨을 이제 완성된 이거 추첨한 뒤에 이제 붙여줘야 되니까.
그리고 엄청 이제 단가가 띠링 올라가죠.
그리고 택배도 차차차차 하고 넣어줘야 되니까.
어. 아, 나 맛있은 것 같아, 이거. <laughs>
나는 수익이 나도 최소한의 인건비만 마사장님 가져가고 나머지 또 좋은 용도로 쓰면 더 좋을 것 같아.
어.
취지적으로.
아, 그쵸.
그러니까 인건비는 최소한 가져가야 되니까. 내가 택배 싸고 이랬는데 이거에 대한 인건비는 최소한 갖고 이윤에 대한 거는 뭐 그거에 대해서 뭐 도조, 그러니까 지금 세알남이 그런 거 잘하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런 걸 좋은 용도로 하면 좋을 것 같아.
그쵸, 그쵸. 기부하고, 우리 진짜 그거 좋지, 그런 거. 예.
그런 거에서. 그러니까 뭐 그걸 갖고 이제 나 고생했는데 돈 한 푼도 못 가져가 이런 개념은 좀 오반 것 같고 나는 개인적으로는.
아무튼 10,000명 되면. <laughs> 어쨌든 10,000명 되면.
다음날부터 갑자기 그 구독자 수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 갑자기 또.
That it was worth one more try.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